동남아에서 막 관광객 시체로 발견돼 뭐 이런 거. 캄보디아의 보이스피싱 일당들이 그 몇 번 사용해보고 제대로 되나 안 되면 이제 그 사람은 죽는 거예요.
이 보이스피싱범들이 사기를 치는 방법들은 어떤 게 있어요?
사기를 치는 방법들은 정말 무궁무진하게 다양합니다. 어, 자식 납치한 것처럼 막 울부짖는 목소리로 그렇게 하는 경우나 동창 사칭해서 뭐 돈 빌려달라고 하고, 그리고 금감원 사칭은 워낙에 유명하고, 성매매 업주로부터 전화가 와서 장부 단속이 됐으니 어, 장부에서 근데 지울 수가 있다. 아직 제출 전이라서 뭐 그 너를 지워주는 대신 오백만 원을 달라. 부업 테크 이런 거 계정 되게 많잖아요. 예쁜 되게 능력 있는 여자 얼굴로 해가지고 뭐 얼마 벌었다 얼마 벌었다 해서 뭐 알고 보면은 뭐 여기 가입해서 여기 얼마 투자해봐라 뭐 이런 무궁무진해요. 피싱의 방법은.
보이스피싱 일당들이 처음에 기획 범죄를 시작을 할 때 따로 세팅하는 게 있나요?
대표적으로 보이스피싱 한 돈을 받으려면 통장이 있어야겠죠. 근데 통장을 자기들 명의 통장으로 받진 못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대포통장, 흔히 말하는 장을 어, 구해야 됩니다. 근데 장을 구하는 그 프로세스가 간단하진 않아요. 대포통장 일당하고 보이스피싱 일당이 서로 이제 다이렉트로 알진 못하겠죠. 뭐 그렇다고 여기에 당근마켓처럼 <laughs> 이런 플랫폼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 대포통장에서 그 보이스피싱 일당까지 전달하려면 많게는 막 진짜 여러 단계를 거치게 돼요. 중간에 끈 브로커 같은 사람들을 낙가마라고 합니다. 법조계나 이런 법, 범죄자들 세계에서 낙가마는 이렇게 많이 쓰이는 용어긴 한데, 특히나 이런 대포통장하고 보이스피싱 일당을 연결해주는 사람들을, 브로커를 낙가마라고 합니다. 뭐 중국이나 뭐 필리핀이나 캄보디아에 통장을 그냥 이렇게 뭐 보내진 않고 인편을 통해 보냅니다. 사람을 통해 보내요. 이 지게꾼이라 그래요, 이런 사람. 자, 사람을 통해 보낸다는 거는 어, 그 낙가마 중에 또 그렇게 그 들어갈 사람을 구해요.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캄보디아에 이 통장 오티피하고 통장하고 어, 다 들고 들어가라. 그 사람들도 한 돈 천 이상 받고 가요. 가는데 사실 목숨 걸고 가는 거예요. 그게 대포통장 업자들이 보이스피싱 애들이 사기쳐놓은 돈을 <laughs> 이렇게 가져가는 경우들이 있어요. 통장 주인이니까. 그렇게 못하게 인질로 잡고 있는 거예요, 그 지게꾼을. 캄보디아의 보이스피싱 일당들이 그 통장이 몇 번 사용해보고 제대로 되나 안 되면 이제 그 사람은 죽는 거예요. 뉴스에 나온 사건들 있잖아요. 동남아에서 막 관광객 시체로 발견돼 뭐 이런 거. 뭐 아마 그런 보이스피싱에 연루된 부가 범죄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범죄일 수도 있습니다.
보이스피싱범들이 사기를 통해서 입금받은 돈은 어떻게 처리를 하나요?
상식적으로 뭐 계좌이체를 할 수는 없겠죠. <laughs> 자기 계좌로. <laughs> 다 뽑아야죠. 현금으로 뽑아야 되는데 그럼 자기들이 뽑으면 걸리니까 걔네가 또 사기를 쳐요. 어떤 사기를 치냐면 뭐 예를 들어서 대출을 받아주겠다. 대출을 알아본 사람들한테. 근데 너 통장에 실적이 없어서 우리가 실적을 만들어줄게. 그럼 대출이 될 것 같아. 돈을 보낼 건데 몇 천만 원 그거 다 뽑아서 우리 그 대출 회사 사람들한테 갖다 주면 대출 실행하는데 좀 어, 반영을 해주겠다 하면서 돈 이렇게 받아다가 뽑아서 준다고요. 근데 알고 모르게 나도 보이스피싱 공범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요새는 당근마켓 진짜 조심하셔야 되는 게 당근마켓에서 이런 인출책을 구해요. 돈을 뽑아서 가져오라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피싱 업체가 피해자한테. 그러면 그런 전달책이라 그러는데 어, 그 피해자로부터 그 돈을 받아오는지 몰라요. 어떤 사람을 만나서 누구 소개로 왔습니다 라고 하면 봉투를 건네줄 거다, 아니면 쇼핑백을 건네줄 거다, 이런 식으로 지령을 받아요. 어, 이러, 이렇게 하다 보면 이게 전달책이 되는 거거든요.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저희 사무실에 찾아오시는 의뢰인분들이 보이스피싱에 알게 모르게 연루가 돼서 감옥 가게 될 위기에 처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을 도와드리다 보니까 과연 이분들이 보이스피싱임을 알고 그렇게 도왔을까, 아니면 그렇게 그 가담을 한지도 모른 채 그 일을 실행을 했을까, 그런 의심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더 이상은 더 대한민국 국민들이 보이스피싱의 피해를 당하지 않았으면, 그리고 부가적인 피해도 당하지 않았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영상을 기획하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직접 댓글 달아드립니다. 지금까지 장휘일 변호사였습니다.